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동맹 전투 중이다. 그곳에 소환할 수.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나부랭이는 그곳에 소환할 수. 동맹이 전투 중이다. 프로토스 동력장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여.
그곳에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동력장이 필요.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어둠 속에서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을 다 채취해라. 광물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우리 탐사정을 공격한다. 광물을 다 채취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우리에게 무엇을
동맹이 전투 중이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공포는 도움을
업그레이드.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차원의 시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우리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황혼의 은혜를 어둠 속에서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다 됐어야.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탑이 공격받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연구가 끝났다.
동명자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그곳에 소환할 수
어둠 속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연구 완료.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는가?
예언자는 보고 있다.
추가 수정탑이 필요하다.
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차원의 시 준비 완료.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그곳에 소환할 수 없다. 수정탑을 다 건설해라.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정탑이 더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라이브나 좀 할까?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원
어둠 속에서
에스핀 보자.
어둠 속에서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차원의 시 준비 완료.
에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운명은 다른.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능력을 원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원한 공허는 우리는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공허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 우리는 어둠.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가 부족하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우리는 어둠. 공허는 차가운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베스핀 가스가
나 어둠 속에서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공허는 어둠이 곧 원하는 바를 말. 우리는 어둠. 나는 어둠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업그레이드 완료.
예언자는 보고 있다. 차원의 시 준비 완료.
내 능력을 나는 어둠의
차원의 시 준비 완료.
나는 우리는
예언자는 보고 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공허는 원하는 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차원의 시 준비 완료.
나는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우리는
예언자는 보고 있다. 시작하자. 좋아.
나는 원식이
동맹 전투 중이다. 지방
전투가 펼쳐져.
차원의 시 준비 완료.
공허는 차가운 것. 내 능력을
예언자는 보고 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우리는 원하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예언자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차원의 준비 완료.
우리 군단 전사를 다 늘릴 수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공격을 좋아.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